예, 국정원 개혁특위 간사 문병호 의원입니다. 어, 사실 오늘 전체회의를 열어서 반드시 국정원 개혁 법안을 어, 처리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새누리당의 무성의로 어, 처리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사실 간사로서 어, 지난 주말부터 어, 오늘까지 지역 일정이고 뭐고 개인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지금 이 국정원 개혁특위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올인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새누리당 쪽에서는 어, 무성의하게 회의에 임하고 있어서 진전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여야 합의 사항인 내용에 대해서도 지금 딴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합의사항에 버젓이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합의사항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등 계속해서 지연 전술과 함께 합의사항에 대한 약속 이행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대한 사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어, 저는 간사로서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내일 모레 이틀 주말이라도 어, 국회에 나와서 다시 또 어, 협의를 하고 어, 국정원 개혁특위의 완전한 합의를 위해서 모두가 노력해야 되고, 특히 새누리당은 어, 회의에 복귀해서 좀 더 어, 심도 있는 논의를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삼십 일 날 전체회의가, 전체회의가 삼십 일 날 아침에 열리고 당일날 본회의에서 국정원 개혁특위가 처리될 수 있도록
아, 일요일 날이라도
일요일 날 또 지금 간사협의를 또 요청하고 지금 간사협의 날짜까지 시간까지 지금 픽스를 했습니다. 그것도 억지로 지금 어 얘기해서 겨우 그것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틈만 나면은 어 시간 없다, 뭐 개인 일정이라고 그래서 지금 어 회의를 지연시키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어 좀 더 성의 있는 회의 참석과 함께 에, 하루빨리 에, 여야 대표회담에서 합의한 내용을 에, 약속을 이행해 주실 것을 촉구하는 바입니다.